서울시장님, 박원순 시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앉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저희 문제에 그동안 많은 관심 가져주셨는데 정말 이렇게 만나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반갑습니다.
사실 진작 뵙고 싶었고 또 그동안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든 투쟁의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 사실 함께하지 못해서 늘 미안한 마음이었고, 오늘 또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웃고 있지만 사실 마음이 그게 웃는 것이겠어요. 그런 생각하면서 너무 오히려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 사실 갖고 왔어요.
저희가 오프닝을 하면서 오늘로서 4158일째 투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랜 시간이 지나니까 아니 너네가 오히려 잘못했다라는 사람이 생기고 사람들 그래 다 미친 세상에서 우리만 정말 정신 멀쩡하다고 옳은 것일까? 그래 우리가 잘못해서 것일까? 12년 투쟁이 과연 의미가 있었?
저는 물론 아마 여러분들 진짜 그 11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이렇게 해고되고 또 그런 그야말로 거리에서 이런 풍찬노숙을 하고 있는 그 상황이 아마도 절망도 수없이 절망했을 그런 세월들인데 그래도 참 많은 사람들이 또 응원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좀 전에 저는 그 대학생들 무용하는 거 보면서 왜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그 연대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회가 아무리 미쳐 돌아갈 때도 여전히 정신 차리고 또 이렇게 여러분 응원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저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여기 오늘 제목이 보니까 아까 다시 빛날 우리잖아요.
고맙습니다.
다시 빛날 겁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특히나 또 그나마 이제 지난 겨울 촛불이 일고 정권이 바뀌고 그래서 많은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많은 희망을 갖고 있는데 사실 안타깝게도 철도 공사만 이런 분위기를 잘 못 느끼고 있는 것인지 변화가 잘 없습니다. 그런데 어제 마침 시장님께서 비정규직 계획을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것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 문제 만약에 KTX 승무원은 그 계획에 따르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좀 말씀 부탁드려요.
아마 여러분들 언론에서 보셨겠지만 사실 제가 시장에 취임하면서 비정규직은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1,800만 명의 노동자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에 절반 이상이 비정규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때 우리 사회가 이른바 경영의 효율화 이런 이름으로 외주를 준다거나 또는 이런 계약직으로 많은 인력을 고용하면서 우리 사회가 어느샌가 이렇게 비정규직 천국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하겠다는 그런 공약도 했고 또 그렇게 실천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 또 서울시 산하기관에 근무하는 모든 노동자들 중에서 이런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 10,000명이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이렇게 전환이 됐고요. 근데 그 중에 또 행정자치부나 이런 이제 지침 같은 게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정식으로 완전한 정규직으로 못했던, 그래서 이른바 무기직으로, 무기계약직으로 만들었던, 그러면 이제 신분은 보장되는데 임금이나 승진이라든지 이런 처우가 제대로 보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2,400명을 이번에 몽땅 완전한 비정규직으로 이렇게 만들기로 어제 발표를 했던 겁니다. <laughs> 네.
네, 큰 박수 좀 부탁드려요. 왜 <laughs> 철도는 서울시 소속이 아닐까요? 아, 안타깝습니다.
우리 사실은 서울에도 지하철이 있습니다. 지하철에 또 해고자도 많았고요. 제가 다 복직시키고 다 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런데 이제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이번 정부가 그 촛불, 우리 민주주의 촛불 광장에서 시민들이 이렇게 말하자면 민주주의를 외친 그 결과로서 탄생한 정부잖아요. 그런데다가 또 서울시의 이런 정책을 많이 가져가서 이 전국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인천공항에 가서 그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만들겠다고 이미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아마 그 햇볕이 우리 코레일까지 오지 않을까요?
네, 기대를 해봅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시장님께서 발표하신 비정규직 계획에 따르면 이제 KTX 승무원은 당연히 승객의 안전을 담당하고 있고 철도공사 소속인 팀장님들과 사실 거의 같은 업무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정규직으로 고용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맞는 거죠.
<laughs> 네. 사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서울에서도 구의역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구의역에 그 정말 아깝게 희생된 그 김군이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사실은 거기도 서울 이 지하철 산하에, 서울시 산하에 지하철에 근무하고 있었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서울시가 직접 또는 산하기관이 직접 고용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게 이제 일종의 외주를 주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한때는 이른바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자유주의라는 이름으로 인건비 아끼고 그런다는 이유로 외부에다가 이 용역으로 이렇게 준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PSD 스크린 있잖아요. 스크린 도어 이걸 담당하는 게 이게 시민들의 안전에 관계된 거 아닙니까? 우리 KTX 승무원들도 안전에 다 관계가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사실은 제대로 근무하면 승객들의 안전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직책인데 코레일이 직접 고용하지 않고 외주를 줬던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꼭 같은 저는 여러분들도 희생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제가 그래서 그 사건 이후에 서울시가 외주 준 것을 다 거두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안전에 관계된 것들은 완전히 다 했고, 그 다음에 그 김군과 꼭 같은 조건에 있어서 어려웠던 친구들 이번에 이 조치로 또 완전히 승진이라든지 처우에 있어서도 완전히 보장을 받는 이런 신분으로 바꿨으니까요. 서울시가 하면 다 전국이 따라하니까 아마 잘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서울시가 먼저 앞장서서 하면 당연히 따라가야 되는 거겠죠. 더군다나 KTX 승무원 사건 자체가 비정규직의 그 대표적인 케이스로 사람들에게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바로 잡히면 정말 대한민국 전체가 바로 잡히는 시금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어제 발표하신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비정규직 계획뿐만 아니라 이 근로자를 노동자로 바꿔 불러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그런데 뭐 댓글을 보니까 그동안 저희가 인식해왔던 그 근로자, 노동자라는 그 단어 자체가 뭐 북한, 빨갱이 뭐 이런 부분과 너무 연관돼 있고 그런 세뇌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저 악플 같은 게 많은데 저도 그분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노조 활동 뭐 그런 걸 생각했을 때 굉장히 안 좋다. 되게 그것이 나쁜 것이다라는 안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것을 이미지를 좋게 바꾸는 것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로자와 노동자, 그럼 정확하게 어떤 부분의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노동자가 맞죠. 왜냐하면 사실 저는 노동은 존엄한 겁니다. 우리가 노동 없이 어떻게 삽니까? 온 세상의 모든 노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노동은 신성하고 존엄한 겁니다. 그런데 그동안 역대 정권이 노동을 차별하고 천시하고 그리고 노동자들을 말하자면 억압하기 위해서 저는 노동자라는 이름 대신에 근로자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동자의 그 이름에 용어의 복권이라는 것은 정말 노동자의 저는 이러한 위상을 복권하는 것이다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거는 뭐 근로기준법이라든지 근로라는 이런 말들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중앙정부에 이거는 요청을 했고요. 제가 덧붙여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사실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법이 뭐죠, 여러분? 제일 중요한 법이 뭐예요? 네? 헌법이죠. 헌법에 그 분명히 노동 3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단체 이 조직권, 결성권, 그 다음에 교섭권, 행동권이라고 하는 이것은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바고 정말 국민의 기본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억압하고 또 차별하고 무시해왔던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제가 이제 이 비정규직이 대부분 다 좀 우리 사회에서 차별받았던 신분의 분들이 많았어요. 뭐 환경미화원이라든지 경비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서울시청에서 근무하는 사람 중에서 아니 시장도 있고 이 화장실 청소하시는 환경미화원도 있는데요. 누가 더 중요한 사람입니까? 네? 모두 다 중요하죠? 그런데 월급은 왜 그렇게 큰 차이가 나며 대우는 왜 그렇게 큰 차이가 나냐? 그거 계속 줄여라. 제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노동은 그렇게 존엄한 것이고, 그리고 오히려 그렇게 어려운 화장실 청소는 아무나 하기 어렵잖아요. 오히려 그런 분들을 더 대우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보면 저는 노동자라는 말을 왜 그렇게 노동자는 보다 더 평등하고 또 대등한 그런 입장을 가진 용어에 비하면 근로자는 마치 머슴처럼 이렇게 부려먹는 사람이다, 그런 뜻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사회에 이렇게 힘 있는 사람들은 이 노동자라는 말 대신에 근로자라는 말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본래 이름이 노동자인데 당연히 노동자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도 그 부분을 많이 배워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노동조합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내가 정말 떳떳하게 지금 이렇게 노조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이 그것과 그 이미지에 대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이렇게 스스로도 떳떳하지 못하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시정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는 예컨대 노동조합의 조직률이 우리나라는요, 10%밖에 안 돼요. 그런데 정말 나라가 잘 되고 정말 국민들이 잘 사는 행복한 그런 나라, 그러면 어디가 가장 어떤갈까요? 제가 오늘 퀴즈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예? 네, 덴마크도 그런 나라 중에 하나죠. 또 스웨덴이나 핀란드 같은 나라가 국민소득이 지금 7만 불이 돼요. 우리는 지금 3만 불을 아직 문턱을 못 넘고 있는데, 이런 나라의 노동자 조직률은요 70%입니다. 노동조합이 무섭습니다. 그러면 정부가 꼼짝을 못해요. 지금은 파업을 해도 사실은 대체 노동이라 그래서 이 대체를 할 수가 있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같으면 노동조합이 그렇게 강력하면, 아니 맨날 파업이나 하고 그러면 나라가 어지러워질 것 같은데, 방금 보세요. 잘 사는 나라일수록 노동조합 조직률이 높아요. 말하자면 국민의 다수인 노동자의 말을 정부가 듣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노동자 조합 조직률이 높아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서울시는 그 왜 광화문 광장이나 어디 지하철 가면 민주노총, 노총 그 홍보하는 거 보셨어요? 이미지 광고하는 거. 그 서울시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저도 사실 사용자거든요. 저도 서울 그 지금 우리 지하철 그 교통공사에 크게 보면 제가 사용자 쪽이고요. 노동조합이 많습니다. 민주노총, 노총 산하에 기관들이 많은데 사용자가 이 사용자답지 않고 노동자 편을 들고 있잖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합니다.
근데 그게 왜 그게 중요하냐면요. 저는 제가 노동이사제도 도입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사회에 노동자 대표를 뽑아가지고 그분이 경영에 참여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는 뭐냐? 경영 노동자를 주인으로 초대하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노동자가 뭐 이렇게 머슴이 아니고 정말 그 경영을 함께 책임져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노력하자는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취임한 이후에 이렇게 노동조합을 잘 대우하고 함께 이렇게 노력하다 보니까 지금 뭐 파업이 있었나요?
서울은 파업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물론 그 과정에서 서로 다툼이 있죠, 당연히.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노동의 문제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서로 함께 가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네.
제가 코레일 사장이면 그냥 바로 여러분 문제 다 해결할 것 같아요. 네?
시장님을 저희 코레일 사장님으로 모셔야겠습니다.
그거 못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네.
시장 그만두고요.
<laughs> 겸임 안 될까요? <laughs> 네, 저희도 정말 파업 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쨌든 파업을 하면서 KTX 승무원 경력이 생겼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다 해고되고 다른 데 취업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썼을 때 이제 KTX 승무원 이력을 보면은 이제 면접 가면 꼭 이런 질문을 받아요. 너 여기 와서도 파업할 거지. 그런데 어떤 한 당당한 승무원은 사장님만 똑바로 하시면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라고 대차게 말한 저희 승무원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소통하고 대화하고 그럴 수 있는 채널이 있고 그런 충분한 서로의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 있으면 왜 파업을 하겠습니까? 네. 지금 이제 그럼 저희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지금 대법원에서 저희가 패소 판결이 났어요. 1심, 2심에서는 KTX 승무원은 철도공사 직원이 맞다라고 나왔는데 대법원에서 바뀌면서 저희한테 그동안 1심 승소로 받았던 임금을 이제 그게 부당이득이다라고 해서 반환하라고 지금 철도공사가 저희한테 소송을 걸었습니다. 어떻게 사실 법원에서 이런 판결이 나왔을지 혹시 지금이라면 꼭 그런 판결이 나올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시장님 어떻게 바라보세요?
저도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그 판결은 있을 수 없는 판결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흔히 법에도 눈물이 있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 정의는 하늘이 무너져도 정의는 지켜라 이런 말도 있고요. 그런데 결국은 사회적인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 저는 법의 최종적인 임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등이라는 게 뭐냐, 정의라는 게 뭐냐, 이게 이제 법철학에서 이렇게 여러 견해들이 있는데요. 말하자면 이 합리적 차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똑같이 기계적으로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정의가 아니고요. 오히려 약한 사람, 힘든 사람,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더 뭔가를 주고 불평등하게 다루는 거예요. 부자들한테는 그걸 조금은 더 내게 해서 그걸 더 가난한 사람한테 더 갖다 주는 게 정의라는 겁니다. 맞죠? 네.
그렇게 보면 저는 법의 심판대에서 지금 우리 KTX 승무원 여러분들의 사건이 왔을 때 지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비정규직으로서 이렇게 채용된 입장에서 그걸 시정을 요구했던 그런 과정이었고, 그런데 그게 저는 사용자의 편을 든다는 것이 사실은 이해가 좀 안 가고요. 그래서 제가 참여연대라는 시민단체를 할 때는 이 배심제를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판사는 공부 잘하고 이게 육법전서 그냥 달달 외우면 되거든요. 머리는 좋을 수 있지만 그런 사람이 좋은 판결을 반드시 하는 게 아니다. 세상을 이해하고 사람을 존중하고, 저는 이런 기본 정신이 박혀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법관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중에 배심제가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배심제가 도입돼서 일반 평범한 시민들이 참여해서 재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문제가 됐나요? 전혀 문제가 없죠. 그래서 아마 이 사건이 배심제로 갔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이겼을 거예요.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지난 사천일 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가장 상처받은 댓글이 뭐냐 했을 때 너네 떼쓰면 정규직 되는 줄 아니? 아직도 너네 알고 들어왔잖아, 비정규직인 거. 그러면은 뭐 파업하고 떼쓰면 그냥 정규직 되는 줄 아냐? 다른 사람들은 힘겹게 시험 봐서 정규직 됐는데 너네들은 거저 먹으려고 하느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상처가 됐었는데요. 사실 저희에게는 KTX 승무원이 되기는 유일한 길이 그 길밖에 없었고 정당하게 시험 볼 수 있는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청년들이 특히나 막 너무 취업이 어렵고 특히나 공시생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이 차별에 스스로 찬성하고 이 비정규직과 정규직을 하나의 계급처럼 인식하는 게 점점 가속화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생각을 하는 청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좀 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이런 분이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받은 분인데요. 소설가였어요. 이분은 유태인 출신이고, 그리고 강제 수용소에 이렇게 수용이 돼 있다가 간신히 살아난 분인데요. 그분의, 아니, 자신의 삶의 어떤 경험들을 소설로 써서 노벨 문학상이 아니고 노벨 평화상을 받으신 분입니다. 이분이 어떤 곳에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 가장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우주의 중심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하도 경쟁과 또 이런 각박한 삶을 살다 보니까 자기 혼자 살기 위해서 앞서 뛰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한 사회는 결코 혼자 잘 산다고, 혼자 1등을 한다고 다 자기 혼자 잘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가 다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사회적 연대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런 비정규직이나 외주 용역으로 고통받는 이런 사람들에게 맹목하면 결국 그 사람도 언젠가는 그런 일을 당할 수가 있죠. 장애인들이 힘들어하고 그럴 때 자신은 나이가 들면 또 할아버지가 되면 할머니가 되면 장애인이 안 된다는 법이 있습니까? 저는 우리가 이웃의 이런 아픔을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래서 그걸 함께 그 고통을 나눌 때 진정으로 저는 한 사회의 진정한 구성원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거든요. 더군다나 우리가 비정규직으로 고통받는 이런 분들이 대체로는 취약한 계층들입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사회의 정의가 살아 있을 때 우리가 지난번 그 촛불 시위에서 그토록 외쳤던 나라다운 나라는 보다 더 지금보다는 평등한 세상이 돼야 우리가 나라다운 나라라고 저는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KTX 승무원 여러분들이 지난 11년 동안 그 느꼈던, 체험했던 그 고통의 깊이를 우리가 이해하는 세상이 될 때 비로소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다워진다. 그래서 품격 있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보듬안을 수 있고 그런 사회적 연대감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문재인 캠프와 철도노조와 정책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KTX 승무원 문제를 전향적으로 해결하겠다 약속을 해주셨는데요. 네, 안타깝게도 저희가 철도 배신, 사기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대법원에서 저희가 패소를 하면서 사법부마저 저희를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많은 약속, 약조, 너네 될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었지만 불신도 많이 쌓여 있고 굉장히 기쁘고 희망에 찼으면서도 좀 불안감이 있는데요. 이런 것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빨리 저희 문제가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구체적으로 저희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해결이 되면 좋을까요? 시장님께서는 이제 지하철 문제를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만드셨으니까 이제 방법을 왠지 아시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
일단 투표를 잘해야죠.
네.
<laughs> 근데 어쨌든 아마 지금 뭐 그 국토부 장관이 되신 김현미 장관이라든지 아마 지금 앞으로 뭐 코레일도 이제 어쨌든 경영진이 뭐 앞으로 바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 또 우리 국회 국토위원회 위원들 뭐 이런 분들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히 이렇게 교섭을 하시고요. 뭐 필요하시면 저도 함께 여러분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래도 청와대 들어가시죠. 문재인 대통령 만나시죠?
네, 국무회의 가면
혹시 네, 국무회의 참석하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가시면 저희 문제 혹시 까먹으셨을까 봐 좀 노파심에 좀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약속을 하셨으니까 지키시겠죠?
부탁드립니다.
네, 혹시 좀 늦어지면 제가 얘기 한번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이렇게 저희 문제 토크 콘서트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다른 일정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잠깐이라도 이렇게 와주셔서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그래도 저희 승무원들한테 힘내라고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네, 글쎄 11년이라는 그 세월의 아까 제가 깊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동안 보니까 그때 애기 없었죠? 저 뒤에 애기, 예? 그죠? 그 사이에 뭐 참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또 사회도 이만큼 바뀌었고, 그 많은 세월 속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절망도 하고 그랬을 텐데 아무튼 힘내시고요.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겁니다. 힘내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 고맙습니다. 오늘 자리.